아침을 거르면 당신의 건강이 위험하다. 첫째, 아침 식사 잘하고 계십니까? 바쁜 아침 출근 준비하시느라 정신 없으시죠? 일어나자마자 서둘러 씻고 옷 입고 가방 챙기고 아침을 먹을 시간? 그런 여유는 없으시다고요? 혹시 아침을 거르고 커피 한 잔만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계신가요? 특히 젊은 분들 그런 분들 많이 계시죠? 그렇다면 당신의 건강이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아침을 거르면 혈당이 급격히 떨어지고 뇌 활동이 둔화됩니다. 그리고 장기적으로는 당뇨병, 비만, 심장병까지 위험이 높아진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아침 5분만 투자하면 건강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함께 알아볼까요? 당신의 건강 아침이 결정합니다. 둘째, 아침을 거르면 우리 몸에 생기는 변화. 아침을 거르면 우리 몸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먼저 혈당이 떨어지면서 집중력이 떨어집니다. 공복 상태가 길어지면 위산이 과다 분비돼 위염, 위궤양 위험이 높아집니다. 근육 손실도 빨라지고 노화 속도까지 빨라질 수 있습니다. 하루 한 끼 안 먹는 것뿐인데 이렇게 많은 문제가 생긴다고요? 네, 맞습니다. 아침 식사는 단순한 식사가 아니라 우리 몸의 균형을 유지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바쁜 아침, 커피 한 잔으로 해결하려고요? 건강을 망치는 지름길입니다. 셋째, 아침 식사가 주는 놀라운 효과. 그럼 반대로 아침을 챙겨 먹으면 어떤 변화가 생길까요? 혈당이 안정적으로 유지되어 뇌 활동이 활발해집니다. 신진대사가 활성화되어 체지방이 효과적으로 연소됩니다. 근육량 유지에 도움을 주고 노화를 늦추는 효과까지. 아침을 잘 챙겨 먹으면 하루 동안 에너지가 넘치고 몸도 가볍게 느껴질 거예요. 특히 기분까지 좋아지는 효과 알고 계셨나요? 아침을 먹으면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 분비가 활발해져서 짜증이나 스트레스가 줄어들고 하루를 기분 좋게 시작할 수 있어요. 아침 한 끼가 하루를 바꿉니다. 당신의 몸도 기분도 모두 업그레이드. 넷째, 바쁜 아침, 이렇게 먹으면 오케이. 초간단 아침 식사 루틴. 하지만 바쁜 아침, 뭐라도 챙겨 먹는 게 쉽지 않다고요? 걱정 마세요. 초간단 아침 루틴을 알려드릴게요. 3분이면 끝. 건강한 아침 식사 베스트 4. 삶은 계란, 견과류, 바나나, 단백질과 비타민이 풍부해요. 요거트, 블루베리, 오트밀. 장 건강과 에너지를 동시에. 통곡물 토스트, 아보카도, 치즈. 건강한 지방과 칼슘 보충. 고구마, 닭가슴살, 견과류.
운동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 이렇게만 먹어도 건강은 지키고 바쁜 아침에도 부담 없이 챙길 수 있어요. 아침 5분만 투자하세요. 건강한 하루가 시작됩니다. 다섯째, 건강한 하루를 위한 추가 팁. 아침 식사만 잘 챙긴다고 끝이 아니죠. 건강한 하루를 위해 꼭 기억해야 할 추가 꿀팁도 알려드릴게요. 매일 아침 15분 이상 햇볕 쬐기. 비타민 D 합성으로 뼈 건강까지 챙길 수 있어요. 하루 8잔 이상 물 마시기. 신진대사를 촉진하고 몸속 노폐물 배출을 돕습니다. 가벼운 스트레칭 5분 하기. 근육을 깨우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줘요. 이 작은 습관들이 모여 건강한 삶을 만듭니다. 그러면 결론은 무엇일까요? 아침을 거르는 건 건강을 포기하는 것과 같아요. 하지만 단 5분만 투자하면 하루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실천해보세요. 내일 아침 무엇을 먹을지 지금부터 고민해보는 건 어떨까요? 건강한 당신, 건강한 하루는 아침 식사에서 시작됩니다. 다음 영상도 건강 관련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